그렇죠.
그만큼 공을 더 강하게 칠 수가 있고.
네, 네. 저희 때는 뭐 오로지 샷에만 신경을 쓰고 연습을 했다면 요즘 동계훈련은 거의 뭐 샷보다도 체력, 네, 체력
예. 네, 네, 맞습니다.
아.
훈련을 위해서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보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
네.
예.
아, 피니시가 좋아 보이는데요.
팔 번 잡았는데요.
아, 짧았군요.
왼쪽이네요.
조금 짧았네요.
예.
핀 오버 안 시키려고 그렇게 짧게 잡았을까요? <laughs> 네, 네, 네.
그렇기도 할 것 같고, 예, 뒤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또 내리막 펫이 남게 되니까 이번 홀은 좀 피해 가자는 그런 전략으로
네. 음.
음.
보여집니다.
네, 네.
김수지 선수 보면은 어제의 플레이도 그렇고 굉장히 전략적인 것 같아요.
다 짧죠? 네.
네.
벙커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. 김수지 선수 있는 위치가 조금 더 복합적인 퍼팅 라인이라서 조금 더 까다로울 수가 있는 위치네요.
십삼 점 사 미터. 이 퍼트도 괜찮은데요? 오, 이것도 들어가요. 이게 웬일입니까?
이야, 이거 매서운데요. <laughs>
야, 오늘 경기 초반부터 선수들이 타수를 정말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.
아니, 가까이 붙여놓은 이혜원 선수의 <laughs> 동공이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.
이야, 진짜 훌륭합니다.
예.
저 위치에서 거의 그 더블 브레이크 S 라인의 퍼트로 느껴지는데.
그린이 빠르기 때문에 스트로크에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의 뒤틀림이 줄어서 선수들이 보는 대로 잘 성공시키는 거죠.
네. 아. 칠 번 홀 이번에는 김수지 선수의 티샷. 오.
벙커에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벙커가 있는데 캐리로 넘기기 위해서는 이백십오입니다.
네.
아, 지금 김수지 선수의 공인데요.
아, 벙, 네. 벙커로 왔군요.
이 홀 최대한 중앙이나 중앙 좀 좌측으로 세컨 샷을 lay up을 하는 것이 좋은데 왼쪽으로 갈수록 지금 벙커 턱이 높기 때문에 클럽 선택 중요하겠어요.
자, 일단 이게 파파이브 홀이기 때문에 페어웨이로 잘 보내야겠습니다.
백사십 미터 정도만 lay up을 해도 충분히 숏아이언이나 미드아이언 공략이 가능하기 때문에요. 깔끔한 컨택이 중요한 벙커샷이었는데 좋습니다.
음, 네. 자, 세 선수 가운데 거리는 좀 남아있지만 그래도 페어웨이에서 세 번째 샷 할 수 있겠습니다.
김수지 선수의 공의 위치가 스탠스보다 조금 낮은 위치거든요. 저런 위치에서 선수들 왼쪽 미스가 많이 나오는데 오늘 핀 위치가 왼쪽 뒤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.
음. 네.
그리고 왼쪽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남은 거리도 좀 있기 때문에 이 홀 욕심내기보다는 핀보다 오른쪽 공략하는 것이 좋겠어요.
아, 예. 자, 짧지만 신경을 써야 하는 파펫.
오, 너무 백스트로크가 컸어요.
아.
그리고 셋업 자세에서도 좀 시간을 많이 끄는 듯한 모습이었고요.
음. 네.
맞습니다.
김수지 선수의 티샷.
어, 이거는 벙커인가요?
아. 아, 짧았던 김수지. 아, 여기에 있네요.
어, 네, 다행히 뭐 턱도 피할 수 있는 위치였고요.
음.
전체적으로 조금 왼쪽을 많이 봐줘야 되는 위치고요. 지금 스탠스가 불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클럽을 최대한 샤프트 있는 데까지 내려잡았습니다. 최대한 내려잡고 너무 강하게 스윙이 이루어졌네요.
음.
이 위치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경사가 있습니다.
파펫 김수지.
아, 팔로스루가 자신 있게 나가지 못한 스트로크였네요.
아하. 자, 김수지 선수가 또 한타를 잃으면서 이제 일 언더파 황유민, 김수지, 성유진 선수가 공동 이 위가 됐습니다.
저렇게 좀 압박감이 있는 상황에서는 저런 오르막 퍼트를 힘의 세기로 조절하기보다는 전체 왼쪽에 작은 나무가 한 그루 보이는데요.
잠시만요. 플레이하겠습니다.
지금 저 위치가 벙커예요. 그 벙커 안에 세 그루의 나무가 있어서 자칫 벙커에 들어가게 되면 큰 위기 상황을 맞이할 수 있어요.
음. 예.
김수지 선수도 멀리 보이는 벙커 오른쪽 끝을 에이밍했는데요. 약간 러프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.
음.
비거리가 나는 선수다 보니까요.
네.
아, 김수지 선수는 러프가 아니었네요. 페어웨이 중앙을 잘 지켰습니다.
음, 네. 오늘 페어웨이 안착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예요.
삼 라운드 동안의 페어웨이 keeping률은 오늘이 가장 좋은데요. 어, good shot.
어허, good shot. 자, 웨지로 멋진 샷 만들어냈습니다. 한번 변화를 줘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
잘 안 되는 날 계속 같은 루틴을 고집하다 보면 그 루틴 하면서 자신감이 생기는 게 아니라 생각이 많아지거든요.
자, 선두를 추격할 수 있는 기회, 김수지의 버디 퍼트입니다.
약간의 내리막 풋브레이크 있는 위치예요.
나이스 버디. 김수지 선수가 다시 선두와 두 타 차가 됩니다. 김수지 선수는 꼭 노려야 하는 홀인데요.
와, 멀리 왔어요.
<laughs>
동영상 버튼 미리 눌러주세요.
역시 two on 시도하는 김수지.
김수지 선수도 앞에 친 두 선수와 비슷한 공략법으로 공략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! 네, 조금 더 핀 방향을 봤던 김수지 선수인데 역시 뒤쪽까지 굴러갔습니다.
방향성이 너무 좋았네요.
<laughs> 네.
어, 김수지 선수는 어프로치를 선택했습니다. 역시 첫 번째 바운스에서 스핀을 걸려는 의도였어요. 네, 좋아요.
네, 김 자, 오늘 한타를 잃었던 김수지 선수인데요. 이제 마지막 버디 퍼트입니다. 네, 나이스 버디. 김수지 선수는 다시 출발할 때 스코어인 삼 언더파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제 모든 선수들의 경기를 마무리했는데요. 아, 이혜원 선수의 마지막 버디, 그 이글 펫 잔상이 남아있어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어제 십육 번 홀도 이렇게 먼 거리 아주 위기 상황이었는데 세이브 잘했었죠.
<laughs> 네.